고민만 많이 하시지 마시고 뭐든 일단은 시작을 하시면 좋은 결과가 천천히 따라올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네네. 네.
그러니까 용기 내시고 뭐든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천궁암 장군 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양띠분들 하반기 운세 알아보려고 선생님 찾아뵙게 됐어요.
네.
양띠분들 하반기 운세에 앞서서 이분들 성향, 성격 특징 같은 거 설명 한번 해주세요.
네. 양띠. 네. 소심한데 고집이 세가지고요. 남의 말을 듣는 척 하면서도 잘 안 듣는 거 있죠.
음,
자기가 생각한 거는 한번 생각한 건 해야 돼. 양띠가 그런 이상한 고집이 있어요. 자기가 생각한 거는 꼭.
네.
양띠가 대체적으로 이제 남을 배려하기는 하는데 그 안에 이제 고집이 있어가지고 그 고집을 버리는 척 하는데 버리지 않아요.
네. 음,
<laughs> 자기가 생각한 거는 이제 맞다고 생각하면 남의 말을 들어주기는 하는데 그냥 겉으로는 알겠다고 하고 머릿속으로는 자기 생각이 옳다 약간 이런 쪽입니다.
네. 네. 음, 음.
<laughs>
약간 야간 느낌이 있나 보네요.
그쵸. 야같다고도 표현할 수 있죠. 네, 맞아요.
약간 사회성이 좀 있는 야근.
<laughs> 네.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그 이분들은 하고 싶은 게 있으면 좀 끝까지 밀고 나가는 성향이 있나요?
네. 양띠가요. 양띠는 근데요. 끝까지 밀고 나가서 하기는 하는데 마음 먹기까지가 오래 걸리고요.
네.
마음 먹으면 또 금방 해요. 근데 마음 먹는 게 너무 오래 걸려.
음,
막 했다가 안 했다가 했다가 안 했다가 막 마음속에서 아주 난리를 쳐요. 난리를 쳐요.
음,
남의 눈을 많이 봐서 그래요. 남의 눈을 많이 봐가지고.
음,
네, 남의 눈을 많이 보니까 그럴 수밖에 없지.
음,
시작하면 끝까지 하기는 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시작하기 전에 고민을 많이 하고 이 고민을 끝내고 시작을 하면 이제 그때부터는 일 처리가 이제 빨리빨리 되기는 하는데 그 고민이 이제 길다 이거죠.
네. 음, 음.
네.
그래도 좋은 성격이네.
네, 시작하면 이제 끝은 보기는 봐요.
음, 알겠습니다.
<laughs> 네네. 네.
이분들 상반기에는 어떻게 지냈을까요?
상반기에 고민을 여러 가지를 많이 여러 번 고민을 많이 하고, 이제, 양띠, 지들이 삼재인 걸 아니까, 아무것도 안 하려고.
네. 네네.
계속 고민만 하는 거야. 이거 할까 저거 할까. 다른 거 하기는 무섭고, 삼재긴 한데요.
네.
상반기에도 움직일 수 있었어. 움직일 수 있었는데 고민하다가 다 놓쳐버리고 아무것도 못하고 고민만 하다가 끝났다 이거야.
음.
그러니까 뭐 어디 이사를 갈 수도 있고, 만약에 회사라고 따지면은 이제 뭐 어디 이직을 하거나 뭐 승진을 하거나 이렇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었을 텐데, 근데 그거를 계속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고민을 많이 한다고 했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고민을 하다가 이제 그 시기를 놓쳤다.
네네. 아.
그래서 아무것도 못했다.
음.
네. 그러니까 가만히 있었던 거죠, 뭐. <laughs> 네네.
<laughs> 그럼 아까 선생님 처음에 성향 성격 특징 말했던 것처럼 고민이 많아서 아직 시작을 안 한 거구나.
네. 네네, 그쵸.
아, 알겠습니다. 그럼 하반기에는 이분들 고민이 좀 어떻게 될까요?
네.
네.
고민은 계속 합니다. 아유, 양띠들은요, 고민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음.
평생 고민을 해야 되는데, 그래도 낮에 못 움직였던 사람들도, 고민 그만하고 움직이면, 좋은 일이 있을 수가 있어요.
네.
양띠도 삼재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삼재라고 하더라도 뭐 다 나쁜 건 아니니까 이제 좀 고민하던 일들이 있으면 조금 시작을 해보면 좋은 결과가 조금 이제 후반기에는 있을 수도 있다.
네. 네. 음.
그렇게 보여집니다.
음.
네.
아까 그 이동할 수가 있다 했잖아요.
네네네.
그거는 진짜 이동을 하는 거예요? 아니면 시작을 하는 거예요? 하는 건가요?
이제 시작을 하는 발판이 되는 거죠. 그때부터 이제 이동을 바로 할 수는 없고, 왜냐면 이제 고민을 계속 계속, 계속 계속 고민을 하시는 게 많으니까 이제 좀 시작을 해보시는 게 그렇게 보여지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럼 그때 시작을 하면은 그때에 있어서의 뭐 어떤 사업이나 아니면 사람들마다 다를 텐데 그게 이제 금전 관련돼서는 어떻게 보이세요?
네. 네, 그쵸. 금전, 아, 푼돈은 만질 수 있는데요. 큰 돈은 안 되고. 근데 그 돈이 들어온다고 해서 바로 다 자기 돈이 되는 건 아니고, 돈이 또 금방 또 크게 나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돈 들어온다고 바로 뭐 좋은 건 아니고, 돈 들어와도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돈은 그렇게 <laughs> 들어온다고 해서 다 바로 이제 그분들이 가질 수 있는 그런 돈인 것 같지는 않고, 만약에 이제 그만큼 돈이 들어왔다 그러면은 또 돈이 나갈 일이 그만큼 생길 수도 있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뭐 누가 돈을 빌려달라고 갑자기 모르는 사람이, 아니 그러니까 잘 연락을 안 했던 사람이 갑자기 돈을 빌려달라고 할 수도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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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근데 안 빌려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네네.
그냥 이제 하반기에 시작을 하면 좋은 일들이 있겠지만 금전은 그래도 조금 급하게 마음 먹지 말고.
조심하시는 게. 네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이분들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더 자세한 사항은 선생님한테 이제 연락드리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이제 양띠분들 하반기 힘내시라고 응원의 메시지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네. 음. 네. 네. 너무 고민만 많이 하시지 마시고, 뭐든 일단은 시작을 하시면 좋은 결과가 천천히 따라올 것 같거든요.
네.
제가 봤을 때는.
네네. 네.
그러니까 용기 내시고, 뭐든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